이동식 티비 거치대 티비스탠드는 집안 인테리어와 사용 편의성을 동시에 잡은 최고의 선택입니다. 튼튼한 구조와 간편한 조립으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각도 조절과 높이 조절이 가능해 최적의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바퀴 이동이 자유로워 원하는 공간으로 손쉽게 이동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선 정리와 케이블 정리 기능이 뛰어나 깔끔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으며 미끄럼 방지와 안전한 무게 지탱력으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고객들은 튼튼하고 설치가 간편하다, 이동이 편리하고 디자인이 세련되다 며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대형과 중형 티비 모두 호환 가능하여 다양한 가정에 적합하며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